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14K 옐로우골드 엥게이지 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우아한 디자인에 28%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11만 4천원에 득템하세요. 0.75g. 4위입니다. 14K 0.5 돈 엥게이지 반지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5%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특별한 반지를 소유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14K 정품 금반지가 특별 할인가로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실반지로 우정링, 마디링으로도 좋아요. 부담없는 가격에 13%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디아더컬러 여성용 원터치 리본 큐빅 귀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준비되었어요. 14K 반지와 함께 착용하면 더욱 빛날 거예요. 아름다운 귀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14K 커팅 실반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4% 할인된 가격으로 38,000원에 득템할 기회. 얇고 섬세한 디자인이 손을 더욱